난 이제 집 도착했다. 넌 아직 가는 중임?
나도 한 정거장 남았어. 차 안 막혔나 봐. 빨리 갔네.
내가 또 한운전 하잖아. 솔직히 말해서 내가 유럽에서 태어났지? 지금 F1 선수 하고 있을지도 모를걸?
너 운전 좀 조심히 해라. 칼치기 하는 게 무슨 자랑도 아니고 그건 너가 운전을 잘해서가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잘해서 사고 안 나는 거야.
무슨 소리야? 내가 개 잘하는 거거든? 그리고 나 F1 레전드 슈마허 있지? 그 사람하고도 SNS 친구거든? 이게 뭐겠어? 그 양반도 날 인정한다는 소리 아님?
또 그 소리야? 둘이 서로 맞팔도 아니고 지 혼자 팔로우한 거면서 무슨 친구 타령임?
어허이, 어쨌든 내가 그렇다면 그런 거지. 암튼간에 오늘 갔던 카페 죽이지 않았음?
그래, 뭐 이쁘긴 하더라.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던데?
그치? 그건 내가 지은 거라니까. 확실히 보는 눈이 있구만. 내가 봐도 개잘 짓긴 했지.
도대체 그 허세는 언제쯤 고칠래?
허세? 무슨 허세? 내가 지은 건 맞잖아. 나 거기 사장이랑도 친하다니까.
아니, 지은 거에 일조한 건 인정하는데 너가 다 지은 것처럼 말하는 게 문제지. 그냥 넌 기술자들 밑에서 보조해준 거잖아.
지금 난 노가다 한다고 무시하냐?
내가 언제 무시했다 그래. 그리고 사장이랑 친하긴 뭐가 친하단 거야? 네 얼굴 기억도 못했잖아.
아니, 내가 공사할 때 몇 번 마주쳤다 하니까 바로 아시잖아. 나한테 수고한다고 커피도 사주었거든.
그니까 그게 뭐가 친한 거냐고. 그냥 남이지.
야, 우리한테 조각 케이크도 서비스로 준 건 못 봤어? 이게 안 친하면 가능하겠냐?
너가 하도 친한 척하면서 서비스 달라고 뗐으니까 사장님이 마지못해 준 거지. 솔직히 그거 민폐 아님? 사장님이 착하셔서 망정이지. 내가 얼마나 창피했는지 알아?
창피하긴 뭐가 창피하냐? 갈 때 한 얘기 못 들어서? 또 놀러 오래잖아. 사장님이 먼저 또 오라고 얘기한 것 자체가 나랑 친하단 반증 아님? 넌 다 좋은데 가끔씩 보면 날 너무 못마땅하게 생각한다니까?
너가 지금 말하는 논리가 뭔지 내가 예를 들어줄까? 마이크로소프트 주식 몇 주 샀다고 빌 게이츠랑 형 동생 하는 막연한 사이라고 떠벌리고 자랑하는 거랑 똑같은 짓이야. 지 혼자 슈마허 팔로우 해놓고 아는 사이라니. 그게 무슨 해골에 총 맞은 소리냐?
넌 남들 앞에서 날 띄워주지 못할 망정 이렇게 날 바닥까지 깔아뭉개야 속이 시원하냐? 아주 날 짓밟아야 우월감 느껴?
내가 너를 언제 깔아뭉개고 짓밟았다 그래? 너가 자꾸 말도 안 되는 소리라니 그런 거 아니야. 너 연애 초반에 나한테 한 소린 기억해?
무슨 소리?
너가 대통령이랑 연이 있다길래 내가 깜짝 놀라서 무슨 연이 있냐 했더니 너가 투표한 사람이 대통령 됐다고 연이 있다 했잖아. 그럼 나도 대통령이랑 연이 있는 사람이겠네?
아니 뭐 틀린 말은 아니지. 그러니 너도 좀 자부심 좀 가져라. 넌 너무 겸손해서 문제야.
어휴, 진짜 질린다 질려. 조금이라도 뭐가 있으면 어떻게든 자랑하고 싶어서 허세나 부리고 참. 아, 그냥 롯데타워도 너가 지었다 하지?
응, 맞지. 내가 지었지.
그래서 거기선 너 알아주긴 한대니?
어쨌든 남자의 자부심을 매도하지 마.
됐다 됐어. 그냥 허세만 가득해서 네 얘기 받아주는 것도 이제 지겹다 지겨워. 네 부심 떠받들어주는 그런 여자 만나라. 너랑 더는 못 만나겠다.
야, 네 주제에 나같이 프라이드 넘치는 사람 만날 수 있을 것 같아? 나처럼 대단한 사람 만날 수 있을 것 같냐고? 연인이 돼서 그런 말 실수하는 거 한 번쯤은 그럴 수 있다 생각하니까 미안하다 해라. 내가 이렇게 자비롭고 마음이 넓은 사람이라고.
아, 그냥 난 이제부터 네 연락 씹을 거니까 네 맘대로 생각해라.
넌 왜 숲을 못 보고 나무만 보냐? 내 옆에 있으면 내 덕에 너도 사람들이 우러러 볼 거 아냐. 부러운 눈초리로 다들 쳐다볼 텐데 왜 네 발로 폭을 걷어차냐?
그래서 카페 사장님이랑 친한 척하고 싶어서 그렇게 사장님한테 열심히 설명한 거임? 계속 연락하고 해봐야 시간만 아까우니까 그냥 네 치켜 세워줄 여자나 찾아.
너가 나 없이도 잘 살 수 있나 보자. 나 놓친 거 평생 후회할 거다.
응, 그건 네 망상.